어, 명절을 통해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제 가정에 다 들어가셨는데, 여러분 나오신 분들은 참 대단한 분들이다. 송편을 먹어야 될 시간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좌우 옆분과 인사 나눕시다. 그대의 아름다움은 하늘을 찌를 듯합니다. 인사하십시다. 자, <clears throat> 지난 주일날에도 늘 얘기했습니다만은 뭐 사람들이 많이 없으니까 조용하게 좀 얘기할게요. 주일날 얘기했습니다만은 사람은 가치 있는 것이라고 한다면 자기의 희생과 그리고 모든 것을 내버릴 만큼 그 가치를 위해서 추구하고 있는 것이 사람의 본심이, 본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사상이라는 것이죠. 사상. 바로 이데올로기, 뭐 사상, 뭐 등등 이런 얘기 나잖아요. 사람이 한번 사상에 한번 물들어 버리면 그것이 최고의 인생의 최고의 가치인 줄 알기 때문에 거기서 헤어나지 못하고 모든 것을 전부 다 버리고 거기에 전폭적으로 매달리는 사람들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성경에 나오는 사도 바울은 자기가 가장 가치 있는 것으로 여겼던 것들이 최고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가장 고귀한 가치를 분토처럼 여기고 그리고 최고의 가치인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 자기의 전폭적으로 생명을 걸고 그 일에 뛰어들었던 사람이 바울이다 라고 이렇게 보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를 어떤 자를 원하시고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사람을 어떤 사람을 사용하시느냐라고 그럴 때 바로 그것은 가장 고귀한 가치, 가치를 느끼고 그 가치에 믿음으로 모험을 거는 사람을 하나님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그 가치는 뭐입니까? 사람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살려내는 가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알다시피 아브라함도 그렇고 또 이삭도 그렇고 야곱도 그렇고 믿음의 선배들은 다 믿음에 따라서 그의 삶을 살아갔는데 하나님께서 그러한 사람들을 하늘의 별처럼 빛나게 하셨던 이런 사건들을 성경에서 얼마든지 발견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사람이냐? 저와 여러분이. 자, 그렇다면 그 사람들은 그 사람이고 나는 어떤 사람이냐라고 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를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뭐라고 하냐? 먼저 성경을 좀 보십시다. 자, 십육 절에 이제 사 장 십육 절에 예, 이렇게 비교, 비교를 해서 이 얘기를 해요. 두 가지가 나옵니다. 두 가지가 나오는데 에, 뭐가 뭐가 나와요? 사람인 사람인데 무슨 사람 무슨 사람?
십육 절에 보니까 겉사람과 속사람이 나옵니다. 예, 그럼 겉사람과 속사람이 나오는데 여러분은 아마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 여러분, 예, 겉사람에 속해 있는 사람입니까? 속사람에 속해 있는 사람입니까? 속사람이라니까 부끄러워요. 그게, 그게 아니고요. 예, 속사람과 겉사람이 나와요. 그죠? 속사람, 겉사람이 나오는데 여기에 겉사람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날마다 낡아진다. 그 다음에 속사람은 날마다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새로워진다. 그 얘기예요. 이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속, 겉사람은 세월이 지나며, 지남에 따라서 우, 낡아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의 육체는, 우리 육체는 아무리 어여쁘고 아름답다 하더라도 세월이 지나게 되면 그 아름다운 그런 모습들이 점점 점점 후패되고 그리고 시그러지고 그리고 시들어짐에 따라서 점점 점점 나이가 가면 갈수록 추해져 가는 이런 모습들, 마지막 종국에는 이제 하나님 앞에 갈 때는 정말 예쁜 모습이, 젊었었던 그렇게 예쁜 모습들이 흔적을 찾아볼 수 없을 만큼 이렇게 이슬처럼 사라져가는 인생을 우리가 보게 되잖아요. 그런데 바로 내 안에 속사람이 새로워지지 않는다면, 다시 말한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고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해 주신 분들은요, 바로 겉사람은 계속 후패되고 낡아진다 할지라도 우리의 속사람은 계속 새로워지는 거예요. 새로워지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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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발전해 나가게 되고 성숙해 가게 되고 날마다 날마다 젊음을 유지하는 것처럼 예, 계속해서 샘이, 샘솟, 샘이서 밑에서 막 흘러 넘치는 것처럼 계속 샘이, 새로운 샘이 계속 흘러 넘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속사람의 특징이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십팔 절에 보게 되면 우리가 뭐가 나오죠? 보이는 것이 나오고 뭐가 나와요? 보이지 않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자, 보이는 것은 뭐라 그랬어요? 잠깐이라 그랬어요. 근데 보이지 않는 것은 뭐라 그랬어요? 영원한 것이라 했습니다. 자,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 절, 오 장 일 절에 봅니다. 이 장 오 절에 보니까 뭐와 뭐가 있냐면 여기 보면 땅에 있는 집이 있고 무슨 집이 있어요?
하늘에 있는 집이 있어요. 자, 세 가지를 제가 얘기했어요. 자, 겉사람과 무슨 사람? 속사람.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그 다음에 땅에 있는 집과 하늘에 있는 집. 그럼 뭘 말하냐면, 이거 뭘 말하냐. 그러니까 내 안에 내 중심이 예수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삶의 중심이 달라지는 거예요. 무엇을 바라보느냐 목적이 달라지는 거예요. 겉사람이냐 속사람이냐. 바로 내 안에 예수 성령이 거하시면 속사람이 달라져요. 계속. 몸은 늙어가요. 근데 속사람은 달라지는 거예요. 영적으로 계속 새로워지는 거예요. 아까 샘물이 터지듯이 날마다 강같이 흐르듯이 우리 심령은 새로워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보이는 것 중심으로 살았던 사람이, 여러분 중요한 게 보이는 게 중요해, 더 중요할까요? 보이지 않는 게 더 중요할까요? 보이지 않는 게 더 중요해요. 다시 말한다면 이 공간 안에는 물질이 있고 비물질이 있어요. 그죠? 물질이 있고 비물질이 있어요. 다시 말한다면 눈에 보이는, 안목으로 보여지는 물질이 있지만 우리가 눈에 육안으로 보이지 아니하는 그런 이 비물질이 있어요. 공기, 우리 눈에 안 보여요. 그러나, 그러나 우리가 공기가 이 안에, 안에 이, 이 공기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숨을 쉬는데, 공기를 하나님이 다 싹 빼버리면 단 일 분도 숨을 쉴 수가 없어요. 그만큼 공기라는 것은 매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매일 공짜로 무료로 들어 마시고 내품어요. 그리고 이 공기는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공기에 대해서 고맙다, 감사하다 얘기해 본 적이 없어요. 그렇잖아요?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보이지 않는 것과 보이는 것이 많이 차이가 나는데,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 영이시라고 그랬어요. 유구, 육안으로 볼 수 없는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느껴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아멘입니까? 느끼는 거예요. 여러분, 바람이 보입니까? 바람이 보이진 않아요. 그러나 바람이 느끼는 거예요. 육안에 볼 수는 없지만 바람이 스치면, 아유, 스치면 이게, 이게 여기서 피부로 와닿는 거예요. 아, 더운 바람이 오면 덥다. 그러면 추운 바람이 오면 춥다. 찬바람은 춥다라는 걸 느끼는 거예요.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중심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실패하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고귀한 가치는 보이는 것보다도 보이지 않는 것의 중심으로 살아갈 때 그 사람 성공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육안으로 보이는 것은 잠깐이지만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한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아까 뭐, 또 뭐, 뭐랬죠?
땅에, 땅에 집을 짓고 살아가는 사람. 그죠? 그 다음에 보십시다. 오 절 다시, 오 장 일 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이라는 건 집이잖아요. 그죠? 장막이. 자, 장막인데 집인데 이 집은 뭐와 같으냐면 우리 육체와 같은 거야. 우리 몸이에요, 몸. 몸이에요. 그리고 에, 우리가 몸이 무너지면이라는 것은 뭘까요? 무너진다는 게 뭘까요? 여러분, 여러분 그 아까 장막이라 했잖아요. 장막. 장막은 우리 몸이라고 그랬어요. 그 장막은 언제, 언젠간 무너질까 안 무너질까요? 무너지죠. 그 무너진다는 건 뭘 의미할까요? 죽는다는 거예요. 우리 속사람은, 겉사람은 계속 후패되고 후패되고 후패되다가 결국 장막이 무너지듯이 우리의 육체가 우르르 무너지는 거야. 그 죽음이 찾아오게 되는 거죠. 미안합니다. 죽음, 죽음, 좋은 날에 죽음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추수의 계절, 결실의 계절인데 죽음의 계절로 바꿔놔서 죄송합니다만, 그러 들어야 됩니다. 눈에 당장 보이는 땅에 있는 집, 땅에 살고 있는 집뿐만 아니라 내 육체의 집이 에, 언젠가는 무너진다. 무너진다. 그런데, 그런데, 그런데 하나님의 집을, 하나님이 지은 집이 어떤 집이냐? 하나님의 집을 지었는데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진 집 같지 않고 여기 보면은 뭐라 그랬습니까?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라 했습니다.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다. 그걸 얘기하고 있어요. 자, 얘기했습니다. 겉사람, 보이는 것, 땅의 중심으로 살아가는 육신의 장막, 지극히 육신적인 삶의 중심으로 살아가는데 이렇게 살다가 결국은 죽어요, 안 죽어요? 죽어요. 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건 불신자 입장에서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우리의 속사람이 꿈틀거려요. 우리가 살아 꿈틀거렸어요. 그 다음에 보이지 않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살아왔어, 우리가. 그리고 또한 우리가 육신의 삶을 살다가 결국 육신의 장막이 무너지듯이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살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육신의 장막이 무너질까 안 무너질까요? 무너져요. 그렇지만 예수 믿는 사람도 죽고 예수 믿지 않는 사람도 죽어요. 똑같이 죽는데, 그런데 문제는 바로 뭐냐면, 문제는 뭐냐면 사람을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이 장막이 무너지는 것, 사람이 죽는다라는 것을 벗는다라고 사람들이 생각해요. 끝났다, 이제는 죽음으로써 끝났다. 이 죽음은 그만이지 라고 벗는다라는 생각은 아예 끝났다라고 생각하는 건데, 근데 믿음의 사람들은 그걸 가지고 뭐라고 그럽니까? 벗는다라는, 죽음을 벗는다라는 말을 안 하고 뭐라고 그래요? 덧입는다라는 거예요.
이 덧입는다라는 게 뭘까요? 예수님 말씀하신 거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누구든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이건 뭘 의미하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예? 다시 말한다면 속사람이 날마다 새로워지고 보이지 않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힘들고 고달파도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영원한 하나님의 천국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면서, 그리고 또한 에, 보이 그 하늘에 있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살았던 사람들이 믿음 따라서 육신의 장막을 벗는다 할지라도 벗는다 할지라도 다시 덧입을 수 있는 특권을 부여받았다. 그게 바로 뭐냐? 부활이에요, 부활. 여러분, 예수님 믿다가 죽었어. 죽었으면 땅속에 한 점에 들어가든지 뭐, 에, 뭐, 이 잿더미가 된든지 화장을 하든지 뭐 그건 상관없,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만약에 오신다, 재림하신다 할 때 그때 뭐냐면 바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일으켜 세우듯이 예수님의 부활로 첫 모델의 첫 열매가 되듯이 그 순간에 우리도 예수님의 부활처럼 우리도 다시 부활하여 하나님의 생명으로 덧입어서 천국 가기에 딱 알맞게 부활해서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끌어올리는 것이 최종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축복의 메시지예요. 믿습니까? 그래서 나는 죽어도 살겠다라는 말은 뭐랍니까? 죽지만 다시 산다, 부활한다, 덧입는다. 그런 소망을 우리에게 부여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죽음이라는, 믿음의 사람들은 죽음이라는 것은 영원한 고별이 아니에요. 새로운 삶의 시작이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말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이죠? 그러면 이건 누가 보장하느냐? 이걸 어떻게 보장할 수 있느냐라는 거죠. 이걸 보장은 누가 하시느냐? 자, 성경에 봅니다. 성경에 이제 보니까 오 절 보겠습니다. 오 절. 자, 오 장 오 절에 보니까 이것을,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뭐 했다는 거예요? 보증으로, 보증으로 우리에게 누굴 주신 거예요? 성령을 주신 거예요. 여러분 안에 성령님이 계시죠? 성령님이 계신 거예요. 자, 이거를 다시 말한다면 너희 겉, 속사람과 영원한 하나님 나라와 그리고 또한 죽는다 할지라도 다시 부활하여 덧입어서 결국에는 영원한 하나님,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이다라고 하는 하늘의 소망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이 말씀이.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누가 보증하느냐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믿어? 누가 보증하느냐 할 때 내 안에 성령을 보내주신, 성령을 보내주신 그분이 누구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보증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이 세상을 만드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맞, 저는 그래, 이 나라 정치가, 정치 얘기를 좀 가끔마다 제가 얘기하는데 정치가 어떻습니까? 저는 우리 교회는 개혁주의예요. 개혁주의가 뭐예요? 모든 권세자나 대통령이나 나라와 권세는 다 누가 주관하는 거예요? 하나님 주관하게 돼 있어요. 모든 세계를 누가 움직이고 있어요? 하나님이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나는 여기 편에 속했다, 저기 편에 속했다. 우리 성도들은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돼야 돼요. 물론 속해서 우리 마음속으로 담아 있어야 되는데, 중요한 거는 이게 백 퍼센트 옳다, 백 퍼센트 잘못됐다라는 흑백 논리가 사람을 환장하게 만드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우리는 뭘 믿어야 돼요? 세상을 주관하시는, 세상을 움직이시는 하나님이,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께서 이 나라도 책임져 주실 거라는 믿고, 우린 다만 뭐 할 뿐이에요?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 기도가 중요한, 기도보다 더 중요한 게 어디 있겠어요? 기도하라는 기도는 안 하고 엉뚱한데 흑백 논리에 사로잡혀가지고 이게 맞느니 저게 맞느니, 저건 죽일 놈이니 저건 살릴 놈이니, 저건 살릴 놈이고 저건 죽일 놈이고, 여기에 흑백 논리에 같이 정치의 논리에 돌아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냐는 거예요. 우리는 개혁주의예요. 하나님 이 세계를 움직이는 분 누구예요? 이 나라를 움직이는 누구예요? 여러분, 사람이 살고 죽는 문제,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 누구예요? 누가 절대권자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에요. 이걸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너무 여기에 놀아나가지고요. 여러분, 정치하는 사람들이 자기, 여러분 국민이 국민, 국민 그러지만 국민 생각하는 줄 아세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국민 생각 안 하는 거예요. 국민은 한마디로 자기를, 국민을 딛고 자기 일어서려고 하는 뭔가 좀, 이, 그 성공하려는, 정치자로 성공하려는 명예욕에 야망에서 나오는 그런 짓거리들이 얼마나 많냐는 거예요. 정치에 놀아나지 마세요. 우리는 개혁주의야. 하나님이 절대권자가 살고 죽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다. 그걸 가지고 우리 믿음에 살아야 돼요. 별로 반응이 없네. 성경이 그렇게 얘기했는데. 아멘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가 속사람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우리가 죽어도 다시 덧입, 부활하여 덧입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놀라운 특권을 받았다는 것을 누가 증명했느냐? 누가 보증하느냐? 성령을 보내신 하나님이, 최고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증하신다. 이것처럼 귀한 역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대통령의 이름으로 보증해 주는 것도 보증해 주지만 대통령 임기 만기, 만기가 끝나면 끝나는 거예요.
누가 이 박근혜 대통령이 나를 보증한다고 해서 나를 인정해 줍니까? 인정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사람은 불, 불완전합니다. 사람은 불완전하지만은 완벽하신 퍼펙트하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가 그 말이 내가, 내가 어? 성령을 통해서 너에게 보내주신 것이 바로 증거다 라고 하면서 우리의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 수 있게 되는 놀라운 영광을 차지하는 것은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증해 주시는 영광을 다른 사람도 아니고 저와 여러분이 받은 주인공이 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그럼 결론이 뭐냐? 그럼 우리가 이 사실을 여러분 인정했단 말이야. 예? 인정하셨어요? 인정하셨죠? 자, 인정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결론이 뭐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이 말씀을, 아, 그렇구나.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겉사람만 있었는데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속사람이 새로워지게 됐구나. 아, 내가 응? 보이는 것만 보고 살아왔는데 아, 보이지 않은 영원한 것이 있었구나. 그리고 내가 이 땅의 장막만, 이 보이는 땅, 이 보이는 이, 이 땅의 것이 전부인 것 줄만 살아, 알고 살아왔는데, 아, 바로 영원한 하나님의 집이 예비해 놓았구나. 그리고 나서 성령께서 나에게 이렇게 보내주셨기 때문에 그걸 가능케 만들었고 소망을 갖게 됐고, 이걸 또 누가 보증까지 하느냐? 하나님이 보증하신다면 그건 분명히 확실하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고 받아들였다고 한다면 이제부터 우리 차례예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자, 이 말씀을 여러분 그대로 인정하시고 받아들이십니까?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우리 차례. 우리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그 결론이 바로 뭐냐면 구 절부터 십 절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그런즉이라는 말이 뭐예요? 여태까지 쭉 설명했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이젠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자, 구 절 보겠습니다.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이건 뭐예요? 몸으로 있든지 몸이 떠나든지라는 것은 이건 쉽게 말해서는 뭘 의미, 무슨 뜻일까요? 살든지 죽든지 그거잖아요. 아, 뭐 반응이 없어. 이해된 거야. 이해됐으면 끄떡끄떡이라도 해. 자, 보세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이건 뭐예요? 살든지 죽든지.
여러분, 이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이 확신 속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는 거예요? 살든지 죽든지 누굴 위해서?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아멘입니까? 그 다음에 또 그 이유는 뭐냐? 왜 우리가 주님을 기쁘시게 해야 되느냐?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살든지 죽든지 주의 뜻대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으로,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삶을 살아가는 삶으로 살아가야 하는 많은 이유가 뭐냐? 여기서 보면은 이는이라는 거는 그 이유가 뭐냐? 왜 그러냐? 그 이유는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의 몸으로 행한, 그의 몸, 우리의 몸으로 행한 행함 모든 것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받게 하려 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것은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는 개념이 아니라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 땅에서 구원은 믿음으로 받고 선물로 받았지만 행함은 우리가 행하는 거예요. 바로 믿음이라는 터를 하나님 주셨지만 우리가 집을 짓는 것은, 믿음의 집을 짓는 것은 행위로, 믿음의 행위로, 행실로 집을 짓는 건데, 금보다 귀한 믿음으로 집을 짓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지푸라기로 대충 짓고 그냥 개털처럼 신앙생활하는 사람도 있을 것인데, 마지막 이 말은 바로 뭐냐면 마지막 심판의 불로서 공력이 나타나는데 쫙 훑어보면 바로 믿음으로 온전케 잘 살은 사람, 금보다 귀한 믿음으로 집을, 자기 집을 지은 사람들이 그대로 공력이 나타나서 더욱더욱 찬란한 영광의 빛이 드러나는 그 영광의 빛이 결국 그때 당시에 최고의 면류관을 얘기했을 때는 단어의 한정적이었기 때문에 바울이 뭐라 했습니까? 나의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친 후에 믿음을 지켰으니 나를 위해서 하늘에서 뭐가 기다린다고 그랬어요? 의의 면류관이 기다린다는데, 그때 당시 단어상으로 볼 때는 한정적이었어요. 그때 그렇지만 면류관은 그때 당시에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 최고의 찬란한 영광의 면류관이라는 걸 표현한 거예요. 근데 그가, 그가 표현한 면류관이 오늘날 면류관 그러면요, 그때 당시 면류관이 뭐겠어요? 여러분, 그거, 그 그때 당시 면류관은요, 그 나무가지에다가 이 꽃 따는 것이 면류관이에요. 근데 그거, 그 면류관의 개념이 아니라는 거 아니에요. 최고의 면류관, 이거는 인간의 말로 형언할 수 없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황홀한 면류관이, 면류관 같은 그런 가치 있는 것으로 우리를 우리에게 임하게 된다. 바울이, 바울이 주님을 만나고 나서 이 이야기를 안 하려고 했다가 하도 건방 떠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자기가 은사를 받았다라고 찍고 까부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자기가 주님 나라까지 갔다 왔던 것을 간증을 한 적이 있잖아요. 자기 몸속에 빠져나가서 일 층천, 이 층천, 삼 층천까지 가서 말할 수 없는 천국의 광경들을 목격하고 왔다라고 했을 때 이 말할 수 없는 엄청난 그런 황홀한 것을, 황홀한 세계를 보고 왔던 간증을 했던 것처럼, 여러분, 이 예수님께서 여러분요 산에 데리고 왔어요. 산에 데려갔을 때 누굴 데려갔냐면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데려가서 홀연히 변화됐죠. 홀연히 변화돼 가지고 그때 예수님이 변형된 사건을 보잖아요. 변형된 사건을 보면서 이 천국의 세계를 이 영적인 눈으로 잠깐 뜨고 봤던, 목격했던 베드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주님, 주님, 여기가 좋사오니. 예? 여기가 좋사오니. 하나는 누구를 위해서? 엘리야를 위해서, 모세를 위해서, 그 다음에 주를 위해서. 모세인가요? 헷갈리네. 예, 예, 주를 위해서 이게 집을 짓고 여기서 영원히 살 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너무 황홀에 빠져가지고요. 그 얘기한 거예요. 우리가 가는 천국은요, 이 세상에 수없는 최고의 단어를 쓴다 할더라도 그거는 역부족이야. 그 정도로 황홀한 세계예요. 성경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사람이냐? 육적인 사람이 아니라 영적인 사람이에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겉사람과 훗사람, 아니, 아니지. 겉사람과 속사람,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땅에 있는 집과 하늘에 있는 집. 바로 우리는 어디에 속해 있느냐 할 때 바로 우리는 겉사람이 아니라 속사람, 그 다음에 영원한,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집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보증, 하나님의 보증하는, 성령을 통해서 보증하시는 그 은혜 가운데 덧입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하나님 나라에서 받을 상을 위해서 바로 살든지 죽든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의 목적으로 살아갈 때 거기에 찬란한 영광이 여러분에게 비춰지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임하게 된다. 그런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명절인데도 이렇게 나와서 기도에 동참한다는 거 다 주님이 기억하실 거예요. 주님이 기억하시면 좋겠네. 아멘. 자, 옆에, 옆에 분 인사합시다. 주님이 다 기억하실 것입니다. 예, 하나님께 감사하시다. 송편 하나 들먹은 거 예, 감사하십시다. 우리 찬양 한곡 보겠습니다.